세계 최고 부자인 일론 머스크하고 코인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의 충격적 행보로 여러 코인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코인들이 업비트에 상장되어 폭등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를 달성하면서 신고점을 경신한 덕분에 전반적인 코인의 장기 강세가 기대되고 있는데요. 다양한 알트코인들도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알트코인 시즌이 임박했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최근 화제로 떠오른 것은 미국을 암호화폐의 수도로 만들겠다는 도널드 트럼프가 정부 내각 인사로 친암호화폐 인사를 대거 임명하고 있으며 해당 인물들하고 접점을 지닌 코인들이 폭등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중 암호화폐 업계에 적대하며 각종 소송으로 피해를 주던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이 사임을 발표하며 후임 SEC 위원장직에 친암호화폐 인사로 유명한 폴 애킨스가 임명되었습니다. 여기서 마침 폴 애킨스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프로젝트인 리저브라이트의 고문으로 활동했다는 정보가 공유되었고, 이로 인해 리저브라이트는 폴 애킨스가 SEC 위원장 자리에 임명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진 뒤로 하루 만에 170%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하기도 했죠. 이는 메이저 알트코인인 리플의 폭등을 불러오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SEC하고 리플의 발행사인 리플랩스가 4년 동안 이어오면서 리플의 가격 하락을 불러왔던 증권 소송이 해결될 것으로 예상되는 동시에 리플 ETF 리플랩스의 IPO처럼 리플의 다양한 호재가 실현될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이었죠. 덕분에 리플은 최근까지 단기간에 400% 이상 급등하여 자그마치 7년 만에 4,000원대를 돌파했는데요. 이때 우리나라의 대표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 단 한 곳에서만 리플이 하루 만에 10조 원 넘는 거래대금을 기록하면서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대표 지수인 코스피의 하루 거래대금을 추월했습니다. 심지어 리플의 시총 규모는 200조 원을 돌파하였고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인 테더를 넘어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과 함께 코인 3대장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죠. 그 영향인지 리플에서 파생된 스텔라루멘도 단기간에 400% 넘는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화제로 떠올랐습니다. 뿐만 아니라 트럼프는 백악관에서 암호화폐 분야를 전담할 예정인 crypto czar 직책의 데이비드 삭스를 임명했는데요. 여기서 데이비드 삭스는 글로벌 초대형 결제 기업인 페이팔의 공동 창시자이며 이더리움 기반 탈중앙 거래소의 대표 중 하나인 제로엑스의 고문으로 일한 적이 있었죠. 그 덕분인지 제로엑스는 데이비드 삭스가 crypto czar로 임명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2시간 만에 40%라는 폭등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더해서 데이비드 삭스는 크래프트 벤처스라는 벤처 투자사를 설립한 인물이기도 한데요. 해당 기관이 탈중앙 거래소의 대표 중 하나인 DYDX에 투자했다는 사실이 조명되었으며 이러한 영향으로 DYDX 코인의 가격은 데이비드 삭스가 crypto czar에 임명되었다는 기사가 나오고 2시간 만에 30% 상승하게 되었죠. 게다가 메이저 알트코인인 솔라나가 FTX 거래소의 파산 사태 이후로 고점이었던 31만원에서 만원까지 마이너스 96% 폭락을 보여주었을 때 데이비드 삭스는 솔라나를 보유하고 있었으며 솔라나가 이더리움을 제칠 수 있다면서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한 적이 있는데요.
이때 솔라나 기반 밈코인의 대표인 봉크코인이 등장하여 저점 대비 200배 이상 급등하면서 솔라나 기반 밈코인의 탄생과 폭등을 불러왔고 그 영향으로 솔라나 수요도 늘어나면서 솔라나의 가격이 10,000원에서 최근 36만원까지 3600% 상승하였죠. 덕분에 역대 최고점을 기록하게 되었으니 솔라나 기반 탈중앙 거래소들의 거래량이 이더리움을 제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리하자면 트럼프 정부에서 암호화폐 분야를 전담하는 직책에 지명된 인물이 솔라나의 강세를 예측하며 솔라나 기반 밈코인의 열풍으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었으니 데이비드 삭스가 밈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인 입장을 제시할 수 있고 밈코인에 유리한 정책을 제안하여 강세를 불러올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의 암호화폐 관련 인사 임명 덕분에 강력한 상승을 보여준 대표 사례로는 밈코인의 대장인 도지코인도 있습니다. 이는 도지코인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일론 머스크 덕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머스크는 미국 대선 이전부터 트럼프에게 미국 정부 예산을 감시하는 기관이자 도지코인의 ticker명하고 이름이 같은 미국 정부효율부 도지를 설립해달라고 요청했으며 트럼프가 이를 받아들인 것은 물론 머스크를 책임자로 임명하겠다는 공약을 제시한 적이 있죠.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에 당선된 이후 정말로 일론 머스크를 미국 정부효율부 도지의 책임자로 임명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또 일론 머스크는 수시로 정부효율부하고 도지코인 사이에 접점을 만들어주는 행보를 드러내고 있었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정부 효율부의 마스코트가 당연히 도지일 것이라고 말한 적이 있으며 본인이 정부 효율부의 책임자로 임명되자마자 시바견하고 도지 그리고 정부 효율부가 배경으로 있는 로고를 공유하기도 했죠. 더해서 본인과 트럼프하고 시바견이 함께 등장하는 도지 관련 이미지도 업로드한 적이 있는데요. 덕분에 도지코인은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된 날부터 강세를 보여주더니 단기간에 200% 급등하면서 2021년 코인 강세장 이후 3년 만에 600원대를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상승의 영향으로 업비트 한 곳에서 발생한 도지코인의 하루 거래대금이 9조 원에 달했죠. 그리고 도지코인의 강세 덕분인지 다양한 테마의 밈코인들이 탄생하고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사람들에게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 주목받는 밈코인 테마로는 AI 관련 밈코인이 있으며 특히 AIXBT라는 밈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면서 화제로 떠올랐습니다. AIXBT는 각종 암호화폐 정보를 실시간으로 트위터에 업로드하는 봇을 바탕으로 탄생한 밈코인이며 원하는 AI 봇을 만들 수 있는 플랫폼인 버추얼을 기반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이는 AIXBT 코인 출시 이후 최근 고점까지 단기간에 3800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죠. 그리고 AIXBT 코인의 기반인 버추얼 코인은 최근 빗썸에 원화 상장된 덕분인지 최근 고점까지 단기간에 2500%라는 폭발적인 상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직접 그림을 그려서 트위터에 공유하는 봇 제로브로를 바탕으로 출시된 밈코인 제로브로는 저점으로부터 최근 고점까지 단기간에 14,000배라는 상승률을 기록하여 AI 관련 밈코인 메타를 대표하는 코인으로 떠올랐죠.
여기에 세계적으로 인공지능 열풍을 불러온 챗GPT의 개발사 오픈AI는 12일 동안 연속으로 새로운 AI 기능과 제품을 발표한다고 언급한 것이 영향을 미친 것인지 CEO 샘 올트먼이 창시한 월드코인도 하루 몇 시간 만에 30% 가까이 상승하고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도 늘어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흥미로운 점은 오픈 AI가 새로운 인공지능을 발표하여 AI 관련 밈코인의 강세를 불러온 적이 자주 있었다는 것이죠. 지난날에는 오픈 AI가 텍스트만으로 영상을 만들어주는 인공지능 소라를 공개했는데요. 당시 관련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AI 관련 코인들이 급등하기 시작했고 월드코인의 가격이 일주일 만에 200% 상승하면서 저점 대비 1000% 상승률을 기록하기도 했죠. 또한 인공지능 소라를 모티브로 한 밈코인 소라가 출시되자마자 몇 시간 만에 6000배라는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심지어 오픈 AI가 새로운 인공지능인 GPT-4를 공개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고 AI 관련 코인들의 강세가 시작되었습니다. 챗GPT를 최초로 이용해서 만들어진 AI 관련 밈코인의 대표인 터보코인도 당시에 많은 주목을 받았고 GPT-4가 공개된 이후 AI 코인들이 급등하고 있을 때 터보코인이 단기간에 900% 상승하면서 저점 대비 500배의 가격을 달성하기도 했죠. 그리고 마침 우리나라의 대표 코인 거래 업비트도 현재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AI하고 밈코인 메타에 속한 신규 코인을 연속으로 상장하면서 급등을 불러왔는데요. 먼저 업비트는 AI 관련 코인의 대표 중 하나인 렌더 토큰의 원화 상장 소식을 전했고 해당 소식이 전해진 뒤로 렌더 토큰의 가격이 30분 만에 40% 가까이 오르기도 했죠. 그리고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를 원화 상장한 뒤로 3년 만에 새로운 밈코인이자 고양이 테마를 대표하는 뮤코인을 원화 마켓에 상장하면서 급등을 불러오기도 했는데요. 업비트에서 뮤코인을 원화 상장한 후에는 가격은 30분 만에 신고점을 경신했습니다. 더해서 지난일에는 시바이누 다음으로 거대한 밈코인 페페코인이 업비트는 물론 미국의 대표 코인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도 상장되면서 하루 만에 100% 상승하여 저점 대비 223만 배의 상승률을 달성했죠. 또한 솔라나 기반 밈코인 메타에 탄생하고 급등을 불러온 봉크코인도 업비트에 원화 상장되었으며 원화 상장 공지가 나오자마자 단기 강세를 보여주면서 신고점을 경신한 덕분에 저점 대비 640배라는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챗GPT의 개발사 오픈AI의 발표로 AI 관련 밈코인들이 급등할 가능성을 주목받고 있고 업비트에서 AI와 밈코인 메타에 속한 신규 코인들이 상장되어 강세를 불러오고 있으니 AI 관련 밈코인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 추가 강세를 경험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죠. 여기서 마침 이 두 가지 코인들이 현재 조명되고 있는데요. 업비트를 비롯한 대형 코인 거래소에도 상장되어 단기 급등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지금부터 이 코인들의 정체를 알려드리기 전에 본 영상은 투자 권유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니 그로 인한 책임도 마찬가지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당연히 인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아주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버추얼인데요. 버추얼은 개인이 원하는 AI 봇을 직접 제작하는 것은 물론 해당 AI 봇의 가치를 결정하는 토큰을 거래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하고 있죠.
그리고 버추얼은 바이낸스가 최근에 발표한 AI 관련 보고서 내용 중에서 주요 코인으로 언급되기도 했는데요. 관련 내용이 공유된 뒤로 버추얼 코인이 주목받은 영향인지 하루 만에 90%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더해서 버추얼이 처음으로 공식 발표한 AI 봇인 루나하고 루나코인도 바이낸스 보고서에 함께 등장하는 것으로 루나코인도 하루 만에 가격이 120% 넘게 올랐죠. 특히 바이낸스는 최근 AI 관련 밈코인의 대장인 고트코인을 상장하여 저점 대비 21만 배의 상승을 기록하는 바탕을 마련했으며 AI 관련 밈코인인 액트코인을 상장하면서 코인 가격이 3일 만에 4300% 급등하는 데 영향을 주기도 했는데요. 그렇다면 바이낸스가 직접 보고서를 통해서 AI 관련 코인의 대표 사례로 언급한 버추얼도 마찬가지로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폭등하리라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게다가 버추얼의 성장 과정은 최근 밈코인 열풍을 통해서 3000% 이상 폭등한 솔라나의 스토리하고 상당히 유사하다는 점에서 버추얼이 솔라나처럼 추가적인 강세를 경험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솔라나부터 보면 솔라나 생태계에 상당한 투자를 한 FTX 거래소가 파산되고 솔라나 가격이 단기간에 폭락하여 마이너스 96%라는 기록을 세워 프로젝트가 망할 위기에 처한 적이 있는데요. 이때 솔라나 생태계의 부활을 기원하면서 솔라나 유동성 회복을 목적으로 탄생한 봉크가 등장하여 저점 대비 200배의 폭등을 경험했고 봉크의 급등 이후로 다양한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출시되어 강세를 보여주었죠. 이에 만원까지 하락했던 솔라나 가격이 최근까지 3600% 이상 폭등하면서 신고점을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버추얼 코인을 보면 버추얼은 원래 패스라는 이름의 게임 관련 프로젝트였다고 합니다. 출시 이후로 게임 관련 코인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줄어들면서 패스 코인의 가치는 거의 마이너스 99% 기록하여 프로젝트가 사장되기 직전에 놓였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패스는 AI 봇을 이용하는 새로운 방향의 프로젝트를 발표하면서 이름을 버추얼로 rebranding했습니다. 마침 AI 관련 밈코인인 고트코인이 저점 대비 21만 배 폭등하면서 수많은 AI 봇 기반 밈코인의 탄생과 상승을 불러왔으며 덕분에 버추얼이 공식 발표한 최초의 AI 봇 루나로 만들어진 밈코인 루나가 저점 대비 23,000배 폭등한 데다 최근에는 암호화폐 정보를 공유하는 AI 봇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밈코인 AIXBT가 출시 이후 최근 고점까지 단기간에 3,800배 상승하면서 버추얼의 이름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버추얼은 우리나라의 대형 코인 거래소 빗썸에 원화 상장되었는데요. 상장 소식이 전해진 뒤로 90% 급등하기도 했죠. 더해서 세계 최대의 벤처 투자사 앤드리슨 호로위츠 설립자인 마크 앤드리슨은 인공지능과 밈이 결합한 고트가 암호화폐의 새로운 가치 척도를 만들었다면서 앞으로 AI 관련 밈코인의 성장을 기대하고 나섰습니다. 이로 인해 AI 관련 밈코인 생성 플랫폼인 버추얼이 지속적으로 많은 주목을 받으리라 예상할 수 있으며 최근 인기 있는 밈코인을 원화 상장하면서 강력한 상승을 불러오고 있는 업비트도 버추얼을 상장하여 급등이 발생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현재 버추얼은 비트겟, 바이비트, 게이트아이오를 비롯한 대형 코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터보코인인데요. 터보코인은 AI 열풍을 주도하고 있는 인공지능 챗GPT를 이용해서 최초로 만들어진 밈코인입니다. 그리고 터보코인은 최근 AI 관련 밈코인에 대한 전체 거래량 중에서 고트코인과 함께 60% 달하는 거래량을 기록했다는 기사가 나오기도 했을 만큼 AI 관련 밈코인 테마를 주도하고 있어 이번 인공지능 관련 밈코인 열풍으로 터보 역시 강세를 보여줄 것이라 기대할 수 있겠죠. 또한 터보코인의 창시자 레트 맨카인드는 챗GPT의 도움으로 몇 시간 만에 터보코인을 개발할 수 있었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요. 이는 인공지능을 통해서 전문가가 아닌 사람도 쉽게 코인을 개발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유명하고, 이러한 특징 덕분인지 세계적으로 인공지능 관련 이슈가 조명될 때마다 터보코인이 급등하는 경우가 자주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 12일 연속으로 새로운 인공지능을 발표한다고 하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 인공지능 챗GPT 개발사 오픈AI가 새로운 인공지능인 GPT-4를 공개하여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으며 대부분의 AI 관련 코인이 강세를 보여주었는데요. 당시 터보코인도 단기간에 900% 폭등하여 저점 대비 500배에 달하는 상승률을 달성했죠. 그리고 최근에는 바이낸스가 터보코인의 특징하고 인지도에 주목한 것인지 터보코인을 상장했으며 상장 소식이 전해진 시점부터 터보코인이 단기간에 150% 급등했고 코인베이스도 터보코인을 상장 로드맵에 추가하여 가격이 순간적으로 30% 올랐습니다. 또한 오픈AI가 새로운 AI 기술을 시연한다고 발표하면서 AI 관련 밈코인들이 강세를 보여주기 시작한 만큼 최초로 챗GPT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AI 관련 밈코인인 터보코인도 주목받을 수 있으며 최근 AI 코인과 함께 인기 있는 밈코인을 원화 상장하여 강세를 불러오고 있는 업비트가 터보코인도 상장하면서 급등이 발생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지금 터보코인은 바이낸스, 비트겟, OKX를 비롯한 여러 대형 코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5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100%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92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1차 목표가가 312원 부근이었고 2차 목표가가 480원 부근이었는데 2차 목표가 기준으로 420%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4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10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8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100만원으로 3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